안녕하세요. 화진당입니다. 자, 오늘은 칠십삼 년생 계축생 마흔아홉 살 소띠에 대해서, 어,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아, 이 소띠가 지금 삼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에는 또, 어, 아홉 수예요. 그래서 삼재에다 아홉 수다 보니까 아마 특히나 이 계축생 분들은 올해가 많이 두렵고 걱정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어, 사실입니다. 제가 앞에 쥐띠, 어, 찍을 때는 그분들은 좋았어요. 좋아서 막 흥이 나서 했는데 소띠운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그닥 좋지가 않아요. 조금 어려워요. 그러나 또 그나마 다행이라고 하는 거는 소띠 중에서 을축생이나 신축생보다는 그래도 우리 마흔아홉 살 계축생 분들이 조금 낫다. 어, 일어날 희망이 더 있다. 어, 거기에다 희망을 가지고서 힘을 내세요. 자, 사업하시는 분부터 한번 내가 볼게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수완은 괜찮아요. 그런데 회전이 느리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답답함을 조금 느껴요. 그런데 일은 꼼꼼하게 하거든요. 어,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자기 고집이 엄청 세. 소 그러면 황소 고집이잖아요. 어, 근데 그 고집으로서 밀어붙이는 거는 있는데 올해는 지금 삼재가 들어서 그닥 좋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올해는 업종을 바꾸거나 사업장을 이동하는 이동수가 비친다 그러세요. 어, 이동수가 있는데, 어, 업종을 바꾼다는 거는 업종을 바꾸는 것도 있지만 폐업하거나 문을 닫거나 이렇게 뒤집어 엎는 그런 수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어, 근데 내가 접는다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접으면서 문서운이 또 같이 따라 들거든요. 거기서 가게 안 되는 거 팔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단 지금 문서운이 들어도 지금 운세가 그닥 좋지가 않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한 그 기대치의 금액보다는 조금 많이 낮추면, 어, 그래도 그 문서운을 들어서 자기가 팔고자 하면 어, 팔 수 있다 그러세요. 그 사업장을 이동하거나 업종을 변경할 수는 있는데 조심해야 될 거는 이 문서운이 따라도 관재구설이 같이 따, 따르거든. 안 좋다 보니까. 응, 관재구설이 같이 따라요. 그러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꼼꼼하게 처리해야 돼요. 가능하면 어, 업종을 바꾸거나 시도를 안 했으면 좋겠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조금 멈췄으면 좋겠지만 내가 반드시 이 길을 뭐 이동을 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급한 성격이 조금 있거든요, 이분들이. 근데 그 급한 성격을 조금만 자중하시고 다른 때보다 백 배, 천 배 꼼꼼하게 이동을 하면 뒤탈이 없겠다 그래. 그게 아니면 관재 시비가 붙을 수 있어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음, 금전도 금전이지만 자녀 문제로 머리가 조금 아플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사십구 살, 이제 사십아홉 소띠 분들은 자녀분들한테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지나치게 그것도. 어, 집착하시는 분, 나쁘게 말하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올해는 그 자녀 때문에 마음을 조금 상한다 이래. 그런데 후반부로 갈수록 차츰 좋아지긴 합니다. 근데 올해 그 수 자체를 보게 되면 혼자 고집으로는 절대 안 돼요. 주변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지금 어, 계축생이죠. 계축생 소띠 분들은 자기 말을 밖으로 잘 안 내뱉습니다. 안 내뱉으세요. 그러니까 속앓이를 많이 하시겠죠. 그런데다가 체면치레는 또 많으세요. 남는 의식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말은 안 하고 속으로 앓으니까 화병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 그렇다 보면 어떻게 돼요? 나는 외롭죠. 고독하죠. 그 외로움을 타시는 분도 많거든요. 지금 특히나 어, 갱년기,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 갱년기 이때쯤 지금 지나오면서 이런 감정이나 이런 거 같이 오게 되면 굉장히 힘드시겠다. 그죠? 그래서 올 한 해는 속으로만 담아두시지 마시고 주변 지인이나 친구들하고 가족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문제가 별거 아닌 것처럼 잘 해결이 될 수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속앓이 하시지 마시고 주변 지인 도움을 조금 받으세요. 어, 그리고 올해 건강적으로 보게 되면 건강은 별로 안 좋습니다. 건강이 안 좋은데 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띠도 그렇지만 소 자체가 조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조상 바람이 많이 부는 나이대예요, 이분들이. 그러니까 직성도 강해. 내 촉도 빨라. 다른 거, 다른 소띠보다 촉도 빠르고 직성도 빠른데 고집이 있어서 말은 안 하고 자기 혼자 일을 처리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탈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이 조상바람이 부니까 내가 그동안 많이 빌고 조상 대우를 하셨던 분들은 이런 운기를 타서 작년보다는 차츰 나아지겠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운기가 와도 조상바람을 타면 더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변 선생님들 좋으신 분 많잖아요. 가서 도움을 조금 받아서 어, 진행, 어, 하고자 하는 일을 진행을 한다 하면 그래도 어, 살아갈 힘이 있고 운은 열린다고 하니 어, 열심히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힘내라고 해도 어, 힘내지 못할 만큼 처져 있고 힘이 드신 분 많을 거예요. 그러나 다 같이 힘냅시다. 화이팅! 감사합니다.